괜찮다.
<laughs> 나머지 카드는
<laughs>
뭐야, 뭐야?
가져오진 않았어요.
뭐야? 헐, 대박!
<laughs> 나머지 가져오진 않았습니다.
그러면 모든 클로버가 이동합니다.
다 맞췄다.
박수 한번 주세요. 와, 신기하죠?
어떻게 하셨어요? 외우셨어요?
두 분 중에서 혹시 마음 읽기가 조금 더 어려운 분이 누구세요? 아, 이쪽이 좀 더 어려워요? 알겠습니다. 잠깐만 이쪽 분으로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처음에 간단하게 한번 진행해 볼 건데 카드에 어떤 게 있는지 아세요?
네.
어떤 거 있는지 아시나요? 그러니까 문양이 어떤 문양이 있는지 아신다는 얘기죠? 킹 카드인데 문양은 전부 다 다른 문양입니다. 그래서 네 가지 문양이 있고 네 장의 카드를 가져왔어요. 그래서 하나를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 소리내서 모두가 알 수 있게 이 영상에 나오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어떤 거 선택하셨는지.
클로버요.
클로버요? 근데 후회 없으세요? 그 선택에?
네.
제가 뭐 여기까지 오는 데 있어서 강요하거나 그런 게 있었나요?
아니요.
없었죠? 클로버를 선택하셨는데 저는 오늘 와서 이 카드에 손을 한 번도 댄 적이 없습니다. 맞죠? 그대로 꺼낼게요. 안에 뭐 있는지 아무것도 없죠?
아, 잠시만요.
저는 지금 이대로 잡은 상태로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저는 오늘 클로버를 고를 걸 알고 있었어요. 말도 안 되죠? 아, 어제부터 알고 있었거든요.
이걸 어떻게 알아?
왜냐면 제가 오늘 오기 전에 클로버만 한 장 뒤집어 놨거든요. 보이세요? <laughs> 네, 클로버 하나 뒤집어 놨는데 근데 진짜 신기하죠?
잠시만요.
근데 정말 더 신기한 건 뭐냐면 저는 사실 너무 확신해가지고 나머지 이것만 빨간색으로 가져왔어요.
오, 뭐야? 뭐야?
빨간색. 네, 더 신기한 건 뭐냐면 나머지 카드는 가져오진 않았어요.
뭐야, 뭐야? 뭐야? 헐, 대박!
<laughs> 나머지 가져오진 않았습니다. 박수 한번 하시죠. 와, 지금 본인은 청담동 오후 2시에 카페에 앉아있어요. 2층에.
어딘지 알아.
네네. 그래서 되게 모던하고 트렌디한 카페 어딘지 아시죠?
이벤트 됐어. 아, 트렌디하잖아.
아, 그래요? 아, 아무튼 그래서 거기 있는데 거기 2층에 앉아져 있는데 주머니를 뒤적뒤적 해보니까 부자라고 했잖아요. 최신형 휴대폰이 하나가 나왔어요. 그리고 또 하나가 있어서 꺼내보니까 차키가 하나 나왔습니다. 저기 주차장에 수많은 차가 있는데 딱 눌러서 차가 깔깍 하면서 반응을 합니다. 그 차를 생각해주세요. 강렬하게 그 차가 인사하고 있는 그 모습을 머릿속에 그려주세요. 그려주시고 그러면 그 주변에 분위기나 색조 같은 게 선명하게 보이시나요? 선명하게 보이시죠? 아마 여기서 생각하고 있는 것과 여기서 생각하고 있는 건 다를 거예요. 그 스포츠카의 색깔은 어떤 색깔인가요?
말해야 돼요?
네네, 말하시면 됩니다. 그냥 편하게 얘기하시면 돼요. 빨간 색깔인가요? 예언지를 하나 가져왔는데 정말 아쉽게도 되게 멘탈이 강한 분이 제가 빨간색 스포츠카는 예상했는데 아쉽게도 A를 틀렸어요.
우와!
왜냐면은 저희가 지금 더 어려운 걸 맞출 거거든요. 제가 아까 그 빨간색 스포츠카 있죠? 지금 여기서 본인이 맞춘 건 빨간색 스포츠카밖에 없죠? 빨간색 스포츠카 안에 지금 아니라 빨간색 스포츠카의 앞에 번호판이 있습니다. 그 번호판에 번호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번호를 제가 알고 있다면 말도 안 되겠죠. 근데 그 번호를 지금 이제 그 앞에 두 자리 숫자를 하나를 말씀하시면 돼요. 아무거나 말씀하세요.
47이요.
47이요? 그래서 47번째에 뭐라고 돼 있죠?
Four of heart.
Four of Heart죠?
네.
Four of Heart 보이시나요? 47번째. 이건 무슨 뜻이죠? 4하트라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 카드에 오늘 손 댄 적이 있나요?
영어 잘하시네요.
아니요.
없죠? 이 카드를 그대로 꺼낼게요. 제가 만약에 본인이 4하트를 고를 걸 알고 있었을까요?
네.
아, 사실 진짜 미리 알고 있었던 게 맞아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 카드를 그대로 펼쳐볼게요. 펼쳐보시면은 모두 다 뒤집혀 있는데 한 장의 카드만 있습니다. 근데 보시면 이게 4하트가 됩니다. 가져가서 확인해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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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확인해보세요. 정말 신기한 건 뭐냐면, 정말 신기한 건 나머지 카드는 다 백지입니다.
오, 대박.
<laughs>
뭐야, 뭐야, 뭐야?
나머지 카드 전부 다 백지입니다. 박수 한번 주시죠.
아우.
와우!
우와.
와우.
대박. 진짜 신기해요.
감사합니다.
괜찮다.
네. <laughs>
<laughs> 최대한 복잡하게 섞을 건데 이렇게 섞어주세요. 아까 섞으셨던 것처럼 한 장 한 장. 네, 이거 두 개를 한 장 한 장 섞어주세요. 이렇게 한 장 한 장 짜라라. 아까 잘 섞으셔갖고 이러면 진짜 랜덤이죠. 이거 제가 조작할 수 있나요?
아니요.
없죠. 오, 너무 잘하시는데요?
잘한다.
이번에도 다시 반 나눠서 여기로 놔주세요. 이거 다시 여기다 넣으시고 다시 한 번 더 반 나누셔서 여기다 놓으시고 좋습니다. 이번에도 또 쪼르륵 섞어주세요. 이러면 진짜 순서 완전 마음이죠. 지 마음대로죠. 그쵸? 이거 제가 조작할 수 있나요? 그쵸? 저는 카드를 만지지도 않았습니다. 너무 잘 섞으세요. 좋습니다. 이제 이 카드로 마술할 건데 저는 건들지 않겠습니다. 혹시 문양 스페이드 말고 좋아하는 거 하나 있으세요? 아, 클로바죠. 저희가 그러면 지금 완전 랜덤으로 하기 위해서 지금 고른 스페이드, 하트, 다이아몬드는 제외하고 클로바로 마술을 할게요. 그럼 완전 랜덤이죠. 그쵸? 좋습니다. 클로바를 고르셨고 이번엔 카드를 한 장 한 장 이렇게 내려놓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클로바가 나올 때까지 내려놨어요. 엄청 잘 섞으셔서 그래요. <laughs> 예.
아.
클로바가 나오면 여기다 놔주시는 거예요.
나왔다.
나왔죠? 그래서 이 클로바 순서를 제가 맞추면 신기하겠죠?
네.
저는 근데 심지어 안 볼게요. 저를 제가 안 보는지 안 보는지 본인이 봐주세요. 이번에는 제가 미리 얘기를 하고 본인이 나오는 겁니다. 지금 두 번 섞으셨고 계속 섞으셨어요. 다음 카드는 4 클로바입니다. 한번 보실까요?
맞아요.
여기다 놔주시고 그 다음에 다음은 2 클로바입니다.
틀리면 틀리다고 해주세요. 틀릴 수도 있습니다. 너무 잘 섞었는데.
맞아요.
아, 2 클로버 나왔어요. 그 다음엔 8 클로버입니다. 8 클로버. 나왔어요. 그 다음에 5 클로버입니다. 아, 또 나왔어요. 그 다음에, 잠깐만요. 이번 좀 어렵네.
뭐예요?
7 클로버입니다. 이거 지금 본인이 섞으셨어요. 7 클로버. 아, 7 클로버 나왔어요?
맞아요.
좋습니다. 그 다음에는 3 클로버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아, 다행이다. 이번에 틀릴 수도 있는데, 아, 진짜 너무 어렵네요. 뒤에 갈수록. 잭 클로버입니다.
맞는데요?
맞아요. 그 다음에는, 잠깐만요. 퀸이나 6이랑 좀 헷갈리는데, 6일 것 같아요. 6이랑 퀸입니다. 두 개 한 번 해볼게요. 6이랑 퀸.
6인데?
6, 그 다음에 놔주시고, 퀸 바로 나왔죠.
퀸이에요.
그쵸? 그 다음에는, 잠깐만요. 아, 어렵다. 9 클로버입니다. 이번엔 빨리 할게요, 이제. 9 클로버, 그 다음 킹 클로버,
킹.
그 다음에 10 클로버입니다. 그러면 모든 클로버가 이동합니다.
다 맞췄다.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신기하죠?
어떻게 하셨어요? 외우셨어요?
본인 섞으신 거 맞아요? 저랑 짰을 수도 있잖아요.
어머.
이걸 외울 수도 없잖아요. 심지어 이렇게 한 장 한 장 섞었잖아요. 그렇죠? 감사합니다.